이거 누구야? 링컨?
야,
어.
왜 라임이 편해?
라임을 깔았으니까.
그래도 백악관이 이거 왜 나와?
오늘은 Memorial Day여서 워싱턴 DC에 왔습니다.
예.
퍼레이드 한다 해가지고 퍼레이드 보러 왔어요.
예. Yeah, we are.
구경 같이 해요. 알겠죠?
어느 쪽에서 봐?
그늘에서.
That's a very hard thing. 이날은 박수 치는 날이었네.
와, 박수 쳐줘, 오빠. 손이 없어. 와.
뒤에 전광석인가 보네.
오, 오, 멋있어. 아니, 누가 타고 계셔?
가족이신가 봐.
어.
가족이다.
우와.
아픈 있으시면 뭐 가족이다.
우와. 와, 좋겠다.
너 안.
와.
앞에 저거 이거 되게 상징적인데 걔는 말고 여기 지금 군 부대 저희 군인 군화 거꾸로 시킨 거 보여?
아, 어.
어? 사망한 사람이면 저렇게 유일하게 거꾸로 해놨어.
누가 군화 거꾸로
거꾸로 신었잖아. 사망하신 분, 돌아가신 분, 전사.
그러니까 누가 거꾸로, 그러니까 누가 거꾸로.
저기에 지금 거꾸로 들어가 있잖아, 신발이.
말?
어? Navy, Marine, Army.
아, 나 말 그거 본다고. 아,
우리가 지금 약간
어.
다 다른 분이셔? 다 다른 분이신가 보다.
해병대, 육군, 아, 여기는 해병대, 여기는 해군, 해병대,
역시 해병대는 흰 바지다, 그치?
어,
저기 저분들은?
Navy,
Navy. Navy 뒷분은?
어?
네이비 뒷분들.
Air Force,
Air Force.
Air Force
Navy 그분들 어디 있어?
Navy, 그게 없어.
평범하시는 분들은 누구야? 아, 여기 없어.
그러니까 이 소속이야. 이 소속.
네이비 소속이야?
어.
Air Force 이랬어, 그치?
네, 맞아.
연안.
Coast Guard.
연안? 연안. 코스 연안.
해변 아니야, 해변. 내가 아까 말한 피리로 만든 밴드 브라스.
어, 크래시가드. 중요하지.
말 때문에.
아, 말똥 때문에. 아, 막 엄청 착해진다. 와! 아! 예!
ROTC 공군. 아, 공군 그거다. 공군 ROTC 프로그램. 여기 앞에 공군이 파란색 공군이.
와, 이거 위에서 드론으로 찍으면 진짜 엄청 크겠는데.
드론으로 오늘 난리는
와.
너무 접혀져 있어서.
<laughs>
그랜저스.
아예 앞에 멋있는 거 다 나와.
오늘 행사에
우리 행사의 대표자시래요. It's all good, kiddo.
여기가 매해 여기
땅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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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땅땅.
이 손 왼쪽 손 드는 거 되게 의미 있다. 박수 맞춰주시고.
셀리처럼?
S 없으니까.
어, 오빠 빵빵을 맞춰서 해주신다. 어, 안 해주셔, 빵빵.
저것도 몇 대 없어. 몇 대 없어 이것도. 실제로 작동하는 펜실베니아에서 학교를
여기 갔어? 펜실베니아?
자기네들이 우니까. 맞다. 그래서 없는 거. TV에 유리사 많이 본 것 같은데 TV에서 운영하는 사람들.
I need all you on this left side to make some noise because these are my families.
맞네. 맞네, 맞네.
There we go. That's what I want.
왜 여기에 같이 타고 계신 거야?
저 사람이 군인인데
아,
And as we
유일하게
군인이에요?
catch up, all you guys on there to make some noise.
흉가
말 너무 더울 것 같아.
워싱턴에서.
Just forget it. Oh, that's funny. <laughs> 학교에서 아침마다 이거 불렀어. 나 어렸을 때.
오.
근데 이게 초등학교 때 법이 바뀌어가지고 금지됐어.
왜?
Not a lot of people know that.
야, 초창기 깃발 우리 봤죠?
It's pretty stupid if you don't know that.
Not a people know that, but we know it, we knew it, right? 우린 알죠, 그쵸, 여러분?
I told you, right? At least three times. 그치, 이게 되게 중요한데, do you see that? 포인트에 War of 1812 말하잖아.
그래?
그 번호판에 War of 1812 해가지고 줄 적으면 달고 다니냐고.
아, 오.
어, this is 이게 영국차잖아.
어.
이게 historical value 진짜 웃긴 게.
아, 노래 제일 싫다.
선글라스도 완전 엄청 좋을 텐데. 들려?
응.
어?
Okay, there you go.
응.
Perfect shot. Right. A plus.
우와.
There you go. With Washington. Wow, that's a good shot.
와.
What kind of driving is that?
여러분, 이제 퍼레이드 다 봤고 여기는 워싱턴 DC의 차이나타운. 우리 되게 차이나타운 그냥 자꾸 가면 차이나타운이 있네.
일부러 찾는 거 아닙니다. Just lucky opportunity.
와, 저기 봐봐.
팅팅팅에서.
제일 자본은행.
야, HSBC 뭐라고 말했어, 쟤?
근데 왜 뒤에 카페 한 번도 안 와본 데 오긴 온다, 그치?
야.
짠짠짠. 유니온 마켓. 근데 여긴 관광객들한테는 별로 추천 못 하겠어요, 여러분.
왜?
너무 차 없으면 진짜 오기 힘들고 지금 주위에 아무것도 없잖아, 이거 말고는. 지금 음식점만 있는 좀 떨어져 있거든요. 다른 저기 막 볼거리 있는 그런 관광지들이랑은. 일단 안에 한번 들어가 보고 얼마나 worth it한지 한번 봐야지. 자꾸 녹화 버튼도 안 누르고 찍고 있네. 참. Oh yeah. 오.
오, 다양한데? 되게 크진 않다. 아, 어제 너무 큰 걸 보고 와서 그런가?
Yeah, man.
<laughs> 파파스타도 있네. 너 어제 먹었잖아. 도넛도 있고요. Immigrant food라 오빠. 그게 뭐야?
여기 아니야?
어, oyster bar다.
여기네.
예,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문 닫을 때 다 돼서 shrimp밖에 안, 아니, oyster밖에 안 된다 해가지고 전부 샀어요. 예.
Hey, that's fine. Just center table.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Got the Rappahannock's on this side and the Old Salted.
Okay. Yeah, which one's this? The.
This is the sweetest one, and this is the
아,
Thank you so much. Appreciate it.
세 방울씩 골고루 짜보거라.
하고 있사옵나이다.
아, <laughs>
빨리 먹고 우리 또 비엔나 가야 돼. World tour 해야 돼. 급해 급해.
빨리 먹고 비엔나 가야 된다. 아, 두들이야. 어, 짠 거는 이거랑 먹는구나.
나 몰랐어.
다르네. First one.
드셔봐.
Cheers.
Cheers. 나 요리하잖아. 안 보여? <laughs> 그 뭐지? 뭐 짜? 많이 짜? 맛있어?
이거는 달달한 거. 뭐가 진짜 달아?
진짜 달아.
그래?
달아? 이게 나? 극하지?
완전 달라.
어, 극이야, 극.
뭐야? 너무 맛있잖아, 다.
음!
다 다르지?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그냥 둘 다 되게 맛있다. 달고 짜고가 뭔 상관이야, 그치?
근데 이런 거를 못 먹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깝지 않아?
음,
너무 우리는 운이 좋은 것 같아. 이거 해산물 생 못 먹는 사람 되게 많아.
음, 음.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쟤는 어느 게 더 맛있어? 나는 오늘 솔직히 둘 다 똑같이 느껴져.
난 이게 더 맛있어.
난 필리가 나 여기가 나?
필리.
아, 그래.
도대체 굴은 몇 개를 먹어야 성에 차? 진짜 12개 너무 아무것도 아니야. 아베 마리아. 오빠 이거 많아서 어떻게 다 먹어?
먹어. 해가 오늘 어마어마어마하게 뜨겁어요.
야, 너무 뜨거운데? 안에 앉으면 안 돼, 우리? <clears throat> 아니, 우리 안에 앉자. <laughs>
응?
어.
자리 없는 것 같은데.
오쿠라.
너무 더워? 나랑 바꿀래?
오빠 덜 더워?
난 시원해. 바꿀래?
응. 굴 먹고, 건부 먹고. 와.
내 반미는 더.
Oh my god. 너 방망이 아니야, 오빠?
어떻게 할래? 우리 원듀 가져갈까?
<laughs> 가져가야 될 것 같아. 곱게 가져가자. 배 터지게 잘 먹고 저희는 집에 갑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